A타입의 유니트고요. 큰 대로변 전면부에 남향으로 위치되어 있고 총 오십칠 실 되어 있는 전용면적 스물한 평, 복층 없는 일반형이고요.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출입구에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화장실하고 작은 방 사이에 세탁실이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그 드럼 세탁기가 들어가는데 여기 위로 되어 있는 건조기, 이 건조기는 기본은 아닙니다. 기본은 세탁기만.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창이 굉장히 크게 돼 있어서 통풍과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옆에 작은 방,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여기도 창이 굉장히 시원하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에어컨, 천장에 에어컨 무상으로 들어가고요. 뭐 용도에 따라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닌데 쓰기에 따라서는 활용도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셔서, 자, 제가 지금 이걸 가로로 찍고 있어가지고 이 높이가 잘 확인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이 점 사 미터입니다. 그래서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. 저 우물천장까지 하면은 이 점 오 미터. 모든 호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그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기본으로 제공되는 인덕션, 안방 안에 있는 드레스룸이고요. 드레스룸 안에 시스템장, 그리고 스타일러 포함해서 무상 옵션입니다.